야, 오늘은 오전에 여기 구즉 공산동, 송강동 뚜벅이 유세 했어요. 이게 길거리 쭉 걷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져서 오늘 점심은 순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. 순대국밥이 저의 최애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 추운 겨울날 순대국밥 먹으면 뜨끈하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야, 순대 실한 거 보세요.
집 찾는 데다 다 만나.
와, 일단 국물 맛을 보고.
재미없다니까, 그거.
국물이 약간 싱겁네요. 그러면 다대기를 조금 넣고요. <laughs> 네, 넣고, 뜨끈한 순대국밥을. 속이 완전 풀리는 뜨끈한 맛. 완전 좋아요. 그리고 이게 순대가 뜨거우니까 살짝 건져놔야 돼요. 이거 너무 뜨거워서 입천장 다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역시 순대국밥도 1번. <laughs> 여기 충남 순대국밥 진짜 맛있어요. 드시러 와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순대는 따로 이렇게 시켜놨다가 살짝 찍어 먹어야 돼요. 맛있어. <laughs> 진짜 뜨거워. <laughs> 역시 순대국밥도 1번. 감사합니다. <laughs>